그 다음에 리플 slow stochastic으로 사용 중이다. 음. 주봉스토는 거의 내려온 상태고 slow stochastic, 음. Slow stochastic을 하면 어, 요걸 겁니다. 어, 며칠 전 일봉스토와 주봉스토가 저점일 때 좀 더 시드를 투입해 볼까 해서 질문드립니다. 현재 칠백사십 원대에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수익 중이다. 예, 수익은 우선 축하드립니다. 음, 주봉 상황에서 그 앞전에도 우리 리플 분석을 해드리면서 리플 같은 경우에 주봉의 바닥 신호를 좀 본다라는 것들 얘기를 해드렸고, 그 다음에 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매집 신호와 비슷한 상태를 볼 수 있다. 방금 전에도 여덟 개의 종목을 체크해드리면서 먼저 저점을 찍은 종목으로 좀 표현을 해봐야 될 거다. 좀 먼저 저점을 찍은 종목으로 표현을 해봐야 될 거고, 지금은 요런 단계를 지나가고 있는 상태다라고 좀 보여요. 조금은 더 어, 홀딩해도 괜찮지 않을까? 네, 그렇게 좀 보이네요.